자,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창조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영광스러운 주를 보라 하시겠습니다. 영광스러운 주를 보라. 33장입니다. 이것이 주를 보라 그 넘는 그 모습 승리하고 오실 때에 만민 경배하여라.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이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보좌 위에 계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천군 천사 소리 높여 주를 찬송하여라. 왕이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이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죄인들이 쏘러가며 가시관을 씌었네. 성도들과 천사들은 주의 이름 높이세. 왕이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만민들의 찬송소리 하늘 높이 퍼진다. 하늘 보좌 바라보니 기쁨할 양 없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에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심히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저에게 나타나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저희가 심히 무서워함으로 저가 무슨 말을 할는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빨리 읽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시더니 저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심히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저에게 나타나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저희가 심히 무서워함으로 저가 무슨 말을 할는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변화 전생의 아버지, 그 영광과 같이 우리도 그 영원한 날을 소망합니다. 우리도 그러한 날을 반드시 누릴 수 있도록 지금에 있는 이 끊임없는 연속된 환난이 있을지라도 날마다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시오며 <clears throat> 저뿐만 아니고 저희 주위의 모든 지인과 그리고 직장의 동료와 그리고 또한 모든 친척과 이웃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에 허락하여 주셔서 변화산상에 있는 그 우리가 앞으로 장차 누리게 될 그 하나님의 빛과 영광과 정결함 속에서 그 날을 소망하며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고 세상까지 끝까지 함께 하실 그 주님과 주님 보호실 성령님의 보호하심으로 우리가 날마다 보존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그 모든 것보다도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존하여 주셔서 영광의 낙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옴을 믿사오며 또 나아갈 때에 꼭 필요한 영생과 충분한 이 땅의 모든 번영 또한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충분 조건 안에서 번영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필요 조건인 영생과 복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가장 중요시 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배우자 모든 이웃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대충 내용을 느낄 수 있는 첫 번째 그림입니다. 자, 헬몬산 변화성이죠. 헬몬산의 예수님, 시내산의 모세, 호렙산의 엘리야와 만나서 메시아로서 증거되시다. 자, 시내산은 뭐 율법이죠. 너희들이 율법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 마지막은 결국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만나야지, 그 율법을 대신 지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증거하기 위한 그의 몸부림이 바로 모세였죠. 모세가 활동했던 그 중요한 순간이 바로 시내산에서 활동했죠. 오늘 그림을 보시면 시내산과 호렙산이 있습니다. 같은 산이에요. 그리고 약간 언덕 사이로 좀 달라질 뿐이죠. 그 예수님, 그렇게 주구장창 말씀하였던 그 모세가 예수를 만나서 율법의 안성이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율법을 다 이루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기뻐하는 변화산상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당신께서 정말로 모세의 법을 다 이루신 메시아이십니다라고 하는 증거의 현장이 변화산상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호렙산의 엘리야. 자, 호렙산에서 엘리야가 외쳤던 것은 장차 오실 예언하는 것이죠. 오실 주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미래에 오실 예수님에 대해 증거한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구약에 그렇게 증거하고 열심히 외쳤던 바로 주님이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변화산상에서 당신이 메시아이십니다라고 이렇게 증거하는 현장이 되는 것이죠. 또한 성부 하나님께서 천둥소리로서 천둥과 같은 소리로 이런 내 유일한 아들이라고 증거하심으로써 예수님이 증거되는 변화산상의 놀라운 영광의 그런 현상인 것이죠. 자, 왼쪽을 보시면 헬몬산이죠. 설산입니다. 이렇게 설산이 잘 나오고 저 녹아 내려가지고 요단강을 적시고 사해와 갈릴리를 이렇게 적시는 깨끗한 물이 흐르는 그 지류의 처음 시작이 헬몬산이라는 것이죠. 헬몬산은 저렇게 뭐 지금 설산이지만은 여름에는 이렇게 많이 녹아 있는 것을 뭔가 성지순례 같은 거 보면은 여름에 올라가면 얼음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저렇게 많이 녹아 있는 산, 겨울에는 설산이 되어 있는 그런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 밑에 보면은 헬몬산 변화산 기념교회가 있죠. 아마 저 산 중턱이나 어디 중심쯤에 있지 않을까, 이 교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4절 들어가도록 해요. 저번 주에 2절, 3절 했기 때문에 구절강해 2입니다. 4절 들어갑니다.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저에게 나타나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거늘. 자, 모세와 엘리야의 등장과 하늘의 성부 하나님 아버지와 소리 나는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시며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이심을 공적으로 증거하는 현장을 조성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구약에 주구장창 오실 메시아를 주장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제사장 선지자들이 과연 예수님이 아니시라면 얼마나 황당할 것이며 또 증언의 현장이 없다라면 얼마나 메시아이신 주님의 위치는 흔들릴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증언하는 두 인물을 보겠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같은 산이고 언덕 하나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현재는 시내산에 하나님 임재에 타버린 검은 땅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진을 통해 증거가 되으실 것입니다. 엘리야는 모든 것을 배타하며 오실 메시아만 주장하는 대표적 선지자이며 모세는 모든 것을 배타하며 율법만이 구원의 길이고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만을 주장하는 대표적 율법주의자입니다. 하나님의 천동의 증거소리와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와 제사장으로 예수님이 이 둘의 완성자로서 공적 증거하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오직 율법으로 인간은 영생을 취할 길이 없는데 예수님이 이 대신 완성하실 거예요. 모세는 예수님을 증언하며 이렇게 말하였을 것입니다. 또 엘리야는 내가 평생 오실 주님을 예언하였구만 당신께서 그 메시아이십니다 라고 그리 갈망하였던 주님을 만나 둘은 기뻐하였을 것이며 자신의 임무 완성에 감동 감사했을 것입니다.
5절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자, 베드로는 이 영광과 황홀을 계속 유지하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집을 짓자는 것은 이 기쁨을 당신과 영원히 누리고자 함이라는 의미인 것이죠. 만약 신랑이 아내와 집을 짓자고 하는 것은 부부로서의 기쁨을 영원히 함께 나누고자 함인 것입니다. 올 본문의 현상은 부부는 아니지만 영적인 하늘 영광의 황홀함을 위한 것입니다. 그 영광과 기쁨과 황홀함을 지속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나 이런 예수님을 공적으로 증거하기 위한 일시적 지상의 현상이라는 근본을 그는 간과한 듯 보입니다. 베드로는 오늘의 현상이 메시아의 근본을 증거하는 일시적 현상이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이 영광이 지상에서 사역기간 누리게 될 영광일 줄로만 생각을 하였기에 그는 예수님의 수난 속에 주님을 부인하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광과 황홀이 사역기간 늘 유지가 될 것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형통하여 부와 영광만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기복신앙은 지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보다 제일 먼저 신앙을 찾는 청교도의 국가 미국의 부와 영광이 기축국, 돈만 찍어내면 내는 게 다 내 돈이죠. 돈을 막 찍어내는 게 다 내 돈이라는 기축국이죠. 기축국으로서 더하듯 사역기간 중 부와 영광은 다만 충분 조건으로서 덤으로 따라오며 사랑과 정의를 충분히 실현할 수 있는 여유가 주어지는 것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필요와 충분 조건이 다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충분 조건이 필요, 복음의 조건을 앞서게 해서는 아니 됩니다. 복음이 먼저라는 것이죠. 6절 이런 저희가 심히 무서워함으로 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함이더라. 이제 무섭고 자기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도 모르는 순간이 인간의 본성이 나오는 순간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복음의 의미를 인지하지 못하고 지상의 안락만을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여기서 복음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뭔가 고요한 시간에 인간의 심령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들려주시기 마련입니다. 인간 하나님의 영상 품성을 지녔기 때문이죠. 요란한 시간에는 오직 세상의 영광만을 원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의 고요 속에 복음의 부르심을 누구에게나 향하고 들려주십니다. 오라 주님께 나오라. 성경의 내 음성을 매일 들으라. 복음 전도의 말을 들으라. 성경을 또 읽어야 하는 것이겠죠. 듣고 읽고 해야 되겠죠. 7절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여기서 사랑하는은 아가페적인 무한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아가페토스라고 사랑하는, 친애하는 유일한 단 하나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사랑하는 아들이 예수님만을 위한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얘는 유일한 아들, 단 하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예수님에게만 적용해야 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외아들의 의미도 있지만 유일하게 아담과 다르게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진 유일한 단 하나의 존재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외에서 또 하늘의 천둥소리를 성부 하나님 아버지는 두 번 더 하시게 됩니다. 자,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세례 받을 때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부활의 영광을 라자로에게 행하고 예루살렘의 승리 입성 때입니다. 또 한번 이 소리가 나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고 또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요한복음. 저도 그러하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난 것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아닌 분도 계시지만 왜 그럴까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통독식으로 성경을 읽기 때문입니다. 좀 더 긴장하며 믿음으로 이와 같이 구절 강해를 통해 깊이 있게 읽읍시다. 소규모이든 대규모이든 주님은 자신을 증언하시기 게으르지 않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구원 영생을 얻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두 성부 아버지의 공적인 증언들과 사람이 또한 공적인 증언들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이비들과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사이비는 오직 말뿐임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소규모이든 대규모이든 아무런 공적 증거가 없으며 오직 정명석처럼 소규모이든 대규모이든 범죄 사실만을 드러냅니다. 그래도 사람이 따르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 약하기 때문이며 그래도 사람이 그런 정명석 같은 사람을 따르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이며 그런 악한 본성에만 기울이 열심히 사는 자들은 그 마귀짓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것으로 인식하여 거짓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무당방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것을 사랑하기에 미혹되어 무당방언하고 강간정명석, 사이비양 문선명 이만희 알박이죠. 알박정은 프로폴 서 모 목사님, 원 목사님 같은 것을 사랑한 타락한 행동도 자연스럽게 자기 것으로 양심의 가책 없이 하는 것입니다. 심각한 한국교회는 제발 이런 무당방언의 신앙에서 갱신을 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신도라는 일본의 8만 개의 우상 종교가 있습니다. 이중 신중에 악신도 있습니다. 자신을 섬기는 악신이 원하는 대로 살인강간을 하였기에 자신들은 악신 마귀의 뜻에 순종하였기에 아무런 가책이 없습니다.
무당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서양 무당에서 에게서 잘못 들어온 사탄 숭배의 기도는 성도들로 하여금 양심을 마비시켜 범죄를 가차없이 합니다. 또한 구원파 같은 성령님 없는 신념만의 거짓신앙, 무도독한 이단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죄에 무감각하여 아무도 금할 수 없는 성령님의 선한 열매를 무시합니다. 관련 구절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악한 자의 마음 자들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자랑을 받지 아니하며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욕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8절 들어갑니다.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사역 앞의 현실을 보는 제자들의 모습 같아 보입니다. 그 하늘의 빛과 영광은 앞으로의 그들의 사역 가운데 흔치 않은 일이 됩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자신의 순교의 죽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의 길도 같은 것이 아닌가요? 우리의 사역 뒤에 무한한 영광이 감추어져 있지만 지금 현재의 사역은 고난의 연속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주님을 부인하지 않으실 수 있으십니까? 예, 절대 부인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고난은 일순간이요 영광은 영원한 것이니까요. 그래도 마지막 남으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사역에는 하나님께서 늘 함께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주와 지구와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천사와 악마 모든 피조물보다 크십니다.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어 우리로 하여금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마가복음 관련 구절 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고 아버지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또 28장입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기도하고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기를 원하기에 천국의 예루살렘 집을 원합니다. 이 땅에서는 사랑하는 이와 함께 하기를 원하기에 요구합니다. 원하기에 최적의 장소에 있어 집 짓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소망을 이루어 주시며 복음을 위한 집을 또한 짓기를 원합니다. 모든 이와 최적의 장소에서 거룩한 신앙을 나누며 복음의 전진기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순교의 복음을 지켜가며 배우자, 가족, 친척, 지인, 동료와 이웃과 같이 수천 명의 구원받은 성도와 같이 우리 주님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